박명수가 최근 라디오에서 주 4.5일제 논란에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인구도 줄고 있는데 노동시간까지 줄이면 어떡하냐, 기업이 살아야 우리가 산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하지만 현실적인 지적입니다. 그런데 이 발언에 대해 극성 지지자들이 집단 공격이 쏟아졌습니다. 연예인이 뭘 아느냐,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말하냐는 비난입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틀렸다고 낙인 찍는 이분법적 사고, 이것이야말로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임금 삭감 없는 주 4.5일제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기업은 생산성이 떨어지고 인건비 부담만 커집니다. 현실을 무시한 표퓰리즘일 뿐입니다. 기업이 무너지면 일자리도 임금도 복지도 없습니다. 노동시간 단축이 필요하다면 충분한 논의와 사회적 합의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무작정 줄이는 방식이라면 결국 모두가 피해자가 될 뿐입니다. 주 4.5일제 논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